아, 카메라 가려. 아.
같은 팀인데 뭐라고.
말하면서 말하면서 말하면서. 백코트 빠르게, 백코트 빠르게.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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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맞아, 맞아. 오래 있었어, 오래 있었어. 오래 있었어, 오래 있었어.
거기서 그냥 살아라.
어. 수비 말하면서, 수비 말하면서. 하이 나가고. 아유, 까비. 하이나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마. 주환 있으니까. 쏘자. 그렇지. 아, 까비, 까비. 백코트, 백코트. 아이고.
수비가 안 되네.
백코트.
세이프티가 없네.
까비야, 까비야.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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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왼쪽 많다. 왼쪽 많아. 왼쪽 많아. 왼쪽 많아. 하이, 하이. 그렇지. 하이, 하이나 내려. 그렇지. 나이스 주원. 오, 나이스 주원. 아, 까비.
지들하게 냅둬 이거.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아, 이상한 거 하지 마. 이상한 거 하지 마. 이상한 거 하지 마. 와, 수비 좋았어. 수비 좋았어. 집중, 집중, 집중. 한 명 스크린 걸어줘.
쏘자! 비면 쏘자!
쏴야 되는데. 4초지.
14초? 아니 어차피 근데 그게 14초, 14초. 파울이니까 14초. 백코트! 백코트! 아, 우리 백코트도 안 되네. 아, 우리 백코트가 안 되네 진짜로. 뛰는 사람이 한 명도 없네. 진짜로 뛰는 사람이 백코트 뛰는 사람 한 명도 없네. 바로 나도 그렇지만. 와. 그 리버 뺏기면 바로 득점인데? 까비! 백코트!
균형아, 너 백코트 해야 돼. 세이프티 해줘.
아,
우리 9시 반까지죠?
그럴 거야.
아, 전판 멘탈 나와.
근데 지금 너무 <clears throat> 우리 팀이 들떠 있어. 그러니까 서로 막 공 잡으면 포탄 돌리기 하고. 그러니까 지금 뭐 질 수밖에 없지.
컴다운 해야겠다.
그게 약간 네가 이제 거기서 이제 너무 들떠 있으면 조절해주는 게 너하고 이제 가드들 하는 역할이라 생각하면 돼.
너무 너무 없어.
너네도 오히려 너네가 더 들떠 있어 지금. 근데 보면은 아이고.
들어왔다. 아비.
백코트 백코트!
오, 개쩌네.
와! 두한띠!
10점 차. 한 자리 아니야.
두한띠! 아이고 맞다 씨.
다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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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아, 아, 진짜.
샷. 아이고.
아, 아니 인규 형. 오, 나이스 주환이 나이스.
나이스.
수비 성공. 아, 어 됐다.
잠깐만, 왜 웃겨?
얼마나 절박했으면 씨. <laughs> 귀여워 씨.
Good D, good D.
주환이 귀여워.
아니, 수비 있어야 돼.
주환이 나이스. 응. 나이스.
아웃넘버
아깝다. 많이 쫓아왔는데. 오, 하이 나이스 수비. 아, 까비.
흘리고 있는데 그냥?
1분은 그거야.
그래.
아, 1분은 흘리는 거 아니라고.
아, 이거 안 하려고.
어. 쏴. 아.
잠깐만. 잠깐만, 8초, 8초.
아니야, 아까웠어.
그냥 쏘지, 슬슬.
어, 균형이 운다. 균형이 우는데? 떴다. 아, 까비. 까비, 까비. 아니, 저기, 뭐니?